다들 영화 제목은 몰라도 이 장면이랑 이 노래를 모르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. 2003년 개봉하여 우리나라 멜로 영화계에 한 획을 그었고 이후 수많은 클리셰들을 탄생시킨 명작 클래식입니다. 영화에서는 총 4명의 주인공이 등장하는데요. 위의 영상에서 나오는 지혜와 상민은 대학교 선후배 사이입니다. 알 수 없는 무언가에 의해 계속 끌리던 둘은 위의 장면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되죠. 그런데 사실 이 둘은 몰랐지만 그들의 부모님들 또한 서로 좋아하던 사이였습니다. 그렇게 또 다른 두 명의 주인공 주희와 준하가 등장하죠. 이 둘 또한 너무나도 애틋하였지만 부잣집 딸이었던 주희는 준하가 아닌 준하의 친구 태수와 정략 결혼할 예정이었는데요. 모종의 사건과 전쟁터에서의 준하의 사고로 이 둘의 사랑은 결국 이루어지지 않게 되죠. 이대로 끝이 나는가 싶지만 결국 주희의 딸 지혜와 준하의 아들 상민이 우연인지 필연인지 알 수 없는 만남으로 결국 부모님들의 이루어지지 못한 사랑에 결실을 맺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. 개인적으로 2003년 영화라고 믿기 힘든 스토리와 영상미, 그리고 배우 손예진과 조인성의 리즈 시절 외모와 빼놓을 수 없는 음악이 조화를 이루며 영화 클래식은 가히 명작이라 부름에 손색이 없죠.